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토교통부에서 시행하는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저소득 무주택자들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돕는 정책입니다. 대출 금리를 감면하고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여 주거 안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요 내용을 살펴볼까요? 먼저 신청기간은 접수기관에 따라 다르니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국토교통부나 주택도시보증공사, 한국주택금융공사 등 여러 기관에 전화 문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각 기관의 전화번호는 화면에 나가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신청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웹사이트나 기금이든 등 웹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고, 또는 우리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농협은행, 신한은행 등 수탁은행을 직접 방문하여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지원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소득이 합산 육천만 원 이하인 분들이 지원받을 수 있으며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칠천만 원, 신혼가구는 팔천오백만 원 이하의 소득이 가능합니다. 또한 만 십구 세 이상의 무주택자여야 하며 구입할 주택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평가액은 오억 원 이하입니다. 생애 최초 구입자와 이자녀 이상 가구는 육억 원 이하의 주택도 가능합니다. 지원 내용도 중요한데요. 대출 한도는 최대 이 점 오억 원이며 신혼가구와 이자녀 이상 가구는 최대 사억 원, 생애 최초 구입자는 최대 삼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대출 금리는 연 이 점 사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오 퍼센트로 소득과 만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금리 우대 혜택이 다양합니다. 자녀 수에 따라 다자녀 가구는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이자녀 가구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일자녀 가구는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의 한부모 가구, 다문화 가구, 장애인 가구 등도 다양한 조건에 따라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청약저축 가입자와 전자계약 시스템 이용자에게도 추가 우대가 제공되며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에는 최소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하가 보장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소득 및 재직 증빙 서류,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등입니다. 이 서류들을 잘 준비하셔야 신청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내집마련 디딤돌 대출 제도는 저소득 무주택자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며 주거 안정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대출 금리 감면 혜택과 다양한 금리 우대 사항을 잘 활용하셔서 주거비 부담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